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정말 애정하는 클렌징 제품 바닐라코 클린 잇 제로 클렌징밤 오리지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 워낙 유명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. 짙은 메이크업도 말끔하게 지워주면서 피부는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마법 같은 클렌징밤이랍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바닐라코 클린 잇 제로 클렌징밤 오리지널에 대해 파헤쳐볼까요? 먼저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뛰어난 세정력이에요. 아무리 진한 메이크업이라도 부드럽게 롤링해주면 자극 없이 싹 녹아내린답니다. 실제로 제가 아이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는 편인데 이 제품 덕분에 2차 세안 없이도 깨끗하게 클렌징할 수 있었어요. 또 하나 마음에 드는 점은 세안 후에도 피부가 당기지 않고 촉촉하다는 거예요. 클렌징 오일이나 워터는 세안 후에 피부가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클렌징 밤은 피부 속 수분은 지켜주면서 노폐물만 제거해주는 느낌이라 정말 좋았어요. 성분도 꼼꼼하게 따져봤는데요. 피부 친화적인 성분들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어요. 물론 모든 피부에 다 잘 맞는 건 아니겠지만 민감성 피부인 제게도 자극 없이 순하게 느껴졌답니다. 제형은 샤베트처럼 부드러운 밤 타입인데요. 피부에 닿는 순간 사르르 녹아 오일처럼 변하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. 이 오일이 모공 속 노폐물까지 딥 클렌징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. 사용법도 간단해요. 마른 손에 적당량을 덜어서 마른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. 그리고 얼굴 전체를 마사지하듯 문지르면서 메이크업을 녹여내면 돼요. 여기서 팁 하나. 미온수를 약간 묻혀서 유화 과정을 거치면 더욱 깨끗하게 클렌징할 수 있어요. 물이 닿으면 오일처럼 변하는 단계를 거치는 거죠. 마지막으로 미온수로 충분히 헹궈내면 끝. 이중 세안이 필요 없는 제품이지만 찝찝하신 분들은 폼 클렌저로 2차 세안을 하셔도 좋아요. 제가 꾸준히 사용해본 결과 이 제품은 딥 클렌징은 물론이고 피부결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. 각질 제거 효과 덕분에 피부가 매끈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또 블랙헤드와 화이트헤드 제거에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았어요. 물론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지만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 눈에 띄게 줄어든 게 느껴졌답니다. 물론 아쉬운 점도 있어요. 모든 피부 타입에 다 잘 맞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. 일부 사용자들은 민감성 피부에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 사용 전에 반드시 테스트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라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사용해보시면 가격값을 한다고 느끼실 거예요. 총평하자면 바닐라코 클린 잇 제로 클렌징밤 오리지널은 짙은 메이크업을 말끔하게 지워주면서 피부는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마법 같은 클렌징밤이에요. 딥 클렌징, 피부결 개선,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제거 효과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경험하고 싶다면 바닐라코 클린 잇 제로 클렌징밤 오리지널을 강력 추천합니다. 특히 짙은 메이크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, 세안 후 피부 당김이 심하신 분들, 순한 클렌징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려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